안녕하세요. 말미잘 선생입니다. 자, 오늘부터는 새로운 컨텐츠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LEET 언어이해와 추리논증, 논술에서 사용되는 논리적인 개념들을 정확하게 파악을 해서 빠른 시간 안에 정확하게 그 의미를 해독해낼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의 핵심 개념은 자유, 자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유라는 말은요, 개념상 외부의 구속을 당하지 않고 자신의 판단 그리고 자신의 의지에 따라서 선택하고 행동할 수 있는 상태다 라고 개념 정의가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개념 정의는 그냥 단지 외우고 있는 것에 불과한 것이고요. 이제 여기서 좀 더 우리의 논리적 개념에 맞게 한번 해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논리적으로 볼 때 자유라는 개념은 크게 두 가지로 설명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소극적 자유, 그리고 하나는 적극적 자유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사용하는 자유라는 개념은 소극적 자유인 경우가 많은데요. 소극적 자유는 무엇이냐면 먼저 외부의 구속을 당하지 않는 것이 우선한다는 개념, 이것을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절대왕정 시대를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가 나의 자유를 침해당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러니까 권력에 의해서 내 자유를 침해하지 말아달라 라고 요청하는 자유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를 함부로 죽이지 마라, 생명의 자유, 나를 함부로 구속하지 말아달라, 신체의 자유, 내가 어떤 표현을 하든지 간에 그것을 갖다가 내 입을 막지 마라, 이것이 표현의 자유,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 소극적 자유가 보장된다면, 즉 어떠한 권력도 나를 죽일 수 없고 어떠한 권력도 나를 함부로 내 신체를 구금할 수 없고 누구도 나의 입을 갖다가 함부로 막을 수 없는 상태가 된다면 그 다음 자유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뭐냐면 적극적 자유가 되겠습니다. 적극적 자유는 내가 그러한 소극적 자유를 가지고서 무엇을 할 것인가를 결정할 자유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자유는 소극적 자유와 적극적 자유로 이루어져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 자유의 개념에 대해서 소극적 자유와 적극적 자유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 개념을 가장 잘 살펴볼 수 있는 책을 하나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책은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에리히 프롬의 자유로부터의 도피라고 하는 책입니다. 이 책에서 나오고 있는 개념을 짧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소개해드리는 부분은 이 책에 나와 있는 초판 서문입니다. 에리히 프롬은 초판 서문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개인이 고립에서 벗어나려면 자유라는 무거운 부담을 피해서 다시 의존과 복종으로 돌아가거나 아니면 인간의 독자성과 개인성에 바탕을 둔 적극적인 자유를 완전히 실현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거나 둘 중 하나를 택해야 한다. 이 말의 의미 자체가 무엇이냐면 인간이, 개인이 자신의 자유를 소극적인 자유만을 행사할 것인가 아니면 적극적인 자유로까지 나아갈 것인가, 그것을 말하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유라고 하는 것은 외부로부터의 구속을 피해서 내가 내 의지대로 할 수 있는 상태를 말하는 것인데 그 의미 자체가 소극적 자유와 적극적 자유를 가지고 있다. 보통 법은 소극적 자유를 보장하는 형태로 되어 있고 그 적극적 자유는 개인이 스스로 결정한다. 이렇게 이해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용어 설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